오늘 여러분들은 그토록 고대하시던 여러분들의 님을 확실하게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!
개소리 집어쳐! 무슨 만난다는 거야? 줍시다!
넌 정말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.
이봐 친구, 잘못 찾아온 것 같군. 가죽클럽은 두 블럭 아래야.
개소리 집어쳐!
너랑 나랑 여기지.
공산당 알 거야!
나의 올컬러 기술들을 보여줄 때가 온 것 같군.
말, 다이아.
오케이.
롯파이어! <laughs> 별것 아니군. 롯파이어! <laughs> 별것 아니고.
빵 터뜨리고 있어요.
이거 방탄유리야!
아직 한 발 남았다.
또 졌어!
여기가 어디요?
나 김도환이다.
뭐, 뭐 김도환? 반동이다! 정신해!
넌 정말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.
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!
촉촉하게 만들어주지.
올라갑니다.
안 되겠어. 쏩시다.
오케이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안녕하세요.
넌 못 지나간다.
넌 못 지나간다.
못 맞췄지롱.
오케이.
이봐 친구, 잘못 찾아온 것 같군.
뭐요?
가죽클럽은 두 블럭 아래야. 너랑 나랑 여기 있어.
공산당 알 거야!
나의 올컬러 기술들을 보여줄 때가 온 것 같군. 그래, 똑똑한 엉덩아.
돌리고 돌리고
Deep Dark Fantasy.
Fuck you.
돌리고 돌리고
Deep Dark Fantasy.
돌리고 돌리고 돌다 보면.
Deep Dark Fantasy. Deep Dark Fantasy.
我ガイアと共に。さあ、無に帰ろう。無に帰ろう。
아가씨! 야, 이 빨갱이 새끼야!
さあ、無に帰ろう。無に帰ろう。儚いものよ、さなぎを破り、蝶を無に帰ろう。
다시는 하겠어.
공산당 알 거야, 안 할 거야?
다시는 안 하겠어.
확실하게 만나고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?
안녕하세요.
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? 관심법. 저자의 머릿속에 관심법. 어찌 기침을 할 수 있느냐, 이 미련한 것아. 머릿속에 마구니를 관심법. 저자의 머릿속에 마구니를 관심법. 어찌 기침을 할 수 있느냐, 이 미련한 것아.
안 되겠어. 씁시다.
관심법. 너도 죽어 임마.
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?
죽어 임마.
무슨, 무슨 뭐야?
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, 여러분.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, 여러분.
반동이다! 전진해! 전진해!
야, 이
될 것입니다, 여러분.
소리 집어쳐! 오늘 단계하러 왔다. 나다.
내가 죽는다고요.
죽어 임마.
저자의 머릿속에 마구니를 관심법.